예, 반갑습니다. 거창의 가람농원입니다. 아, 이제서야 이제 제가 아, 시나노 골드 수확해서 선별 작업해서 어, 주문하신 분들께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골드 사과에 대해서 잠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시나노 골드는 어, 수확 시기에 따라서 맛이 조금 다릅니다. 아, 어떻게 다르냐? 어, 약간 푸른기가 도는, 이제 오른쪽에 약간 푸른기가 도는 이런 사과들은 산미가 좀 강하죠. 강합니다. 여기서 요쪽 산이 약간 약간 새노랗다나 노랗죠. 요거는 여기서 산미가 살짝 빠진 맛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 맛을 좋아하고, 산미 있는 걸 새콤한 걸 좋아하는 분은 이게 더 좋을 거고요. 거기서 더 이제 요거는 좀 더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생리장애인데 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어, 이때까지 괜찮았어요. 이틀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한 이틀 동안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햇빛이 강해서, 자외선이 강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틀 만에 이런 현상에 사과들이 많습니다. 원래 이 점 하나씩 이렇게 생기는 것들이 있는데, 아, 이런 게 골드는 생깁니다. 어, 제 생각은 껍질이 얇아서 그렇지 않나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이도 뭐 한번 아직 이 골드가 정확한 재배력이 없어갖고 어떤 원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뭐 먹는 데는 맛은 뭐 아무 관계 없는데 지금 발송해드리기 그래서 안 하고 이제 저희 지인들께 나눠서 먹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골드에 대해서 좀 더 어, 말씀드리면, 음, 저희 과원에 매년 어, 사과 따기 체험하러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제도 이제 서울에 계신 뭐 법조계통에 계신 뭐 점잖으신 분 한 네 분이 오셨는데, 그래서 제가 골드를 한번 따 드셔보시라, 지금 시기는 딸 수 있는 밖에 없다 하고 시식을 해드렸습니다. 그래 먹어보니까 한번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배 같다, 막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한 박스에서 선물로 드렸는데, 어, 아직까지 우리나라 재식, 이제 재식된 게 한 오 퍼센트 정도 재식됐는데 과일 나오는 양은 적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드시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음, 앞으로 이 골드 좀 많이 재식해서 어, 맛있는 사과 다양하게 우리나라 사과 쪽에 이렇게 되었으면 뭐 좋지 않나 싶어서 저는 조금 많이 제식할 계획입니다. 일 차 이제 주문하신 분들 제가 이제 일 차 발송해 드리고 계속 이제 주문해 어, 하시는 대로 발송해 드릴 계획입니다. 그럼 골드를 맛보시는 고 싶으신 분들은 뭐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양이 많지 않아 갖고 어, 많은 분들한테 맛 못 보여드려도 뭐, 어, 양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나노 골드 새콤달콤하면서 가격이 풍부해서 맛있는 사과입니다. 예, 감사합니다.